닫혔다고. 포함했다고. 포함했다고. 이상 이하가 닫혔다 그랬잖아. 이상 이하가 닫힌 거라고 했잖아. 닫혔어요. 그리고 연속이야. 예? 어? 그러면 이 기울기가 몇이야? 영이지. 그런 게 최소 몇 개? 하나 이상 존재한다고. y좌표가 똑같은데 연속이라며. 어? 그러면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게 하나, 둘, 셋, 네 개나 있는 거고. 만약에 그냥 직선이야. 그래도 이 직선의 기울기가 뭐야? 영인 거지. 그럼 이건 모든 점의 접선의 기울기가 몇인 거야? 영인 거잖아. 그지? 예? 그러니까 롤의 정리라고 하게 되면 함수 값이 같고 미분계수가 뭐라고요? 영인 게 최소 하나 이상 존재한다. 오케이? 예? 미분계수가 영. 아씨. 내가 또 이 얘기하면 또 비웃을 텐데, 이 새끼들. 제가 인간적으로 롤케이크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롤케이크 좋아하세요?
네.
그럼 말려있는 게 어떻게 말려있어? 이게 말려있잖아. 그지? 예? 이 시작점이랑 끝점이랑 뭐가 똑같다고 생각을 하라니까. 함수값이 똑같다고 생각을 하라고. 그럼 미분계수가 영이 겁나 많잖아. 그래 안 그래? 그냥 갖다 붙인 거야. 그래서 니한테 얘기 안 했잖아. 지난 시간에 얘기 안 했잖아. 그래서 뭔 상관이야, 그지? 그냥 롤이라고요, 롤. 미분계수가 뭐라고? 영. 그 다음에 평균값 정리는 역시 양끝이 뭐였어? 닫혔어. 근데 이번에는 y좌표가 똑같지는 않아. 예? 그럼 그냥 얘랑 얘랑 이은 이 기울기랑 똑같은 게 몇 개 이상 존재한다? 하나 이상 존재한다. 그러니까 시작점 A, 에프에이, B, 에프비를 이은 직방의 기울기랑 미분계수가 같은 게 하나 이상 존재한다. 이게 뭐라고? 평균값 정리.
이게 이제 말을 갖다 붙이면 되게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롤의 정리는 미분계수가 뭐라고요? 영이고요. 얘는 미분계수가 뭐랑 똑같아? 직방의 기울기랑 똑같다고. 오케이? 해보자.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상수 C의 값을 구하래. 롤의 정리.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요? 미분계수가 영이라고.
영,
그럼 미분하면 이 엑스 빼기 사지. 그게 몇? 영. 그럼 x는 뭐야? 이. 이거 사 위에 있어 없어? 있지? 그럼 된 거야. 오케이? 이가 영과 사 사이에 있잖아. 그럼 된 거라고. 이게 이거라고 이거. 그럼 얘도 아씨, 전개할래? 그냥 미분할래?
그냥
그냥 미분. 앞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이,
이 엑스 빼기 일, 안에 거 미분해봤자 일이니까 곱할 필요 없지. 그리고 x 빼기 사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면 몇이야? 일이지. 그지? 그게 뭐야? 영인 거야. 네? 나누면 안 돼요. 묶어야 돼. 그러니까 x 빼기 일로 묶으면 이 가로 열고 x 빼기 사 더하기 x 빼기 일 이렇게 나오지. 맞아? 그럼 x 빼기 일, 이 엑스 빼기 팔 더하기 x 빼기 일은 영에서 x 빼기 일, 삼 엑스 빼기 구는 영이니까 x는 몇 또는 몇이지?
열두,
일 또는 삼인데, 자, 시작이 어디죠?
일,
일이지. 그럼 일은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안 돼. 사이에 있는 거기 때문에 뭐만 되는 거야? 삼만 되는 거야. 알겠어요? 네. 십구 번. 자, 이번에는 뭘 만족하는? 평균값 정리. 뭐라고요?
음,
자, 직선의 기울기 구하는 거야. 이 빼기 영분의 에프 이 빼기 에프 영이 뭐랑 똑같다고? F prime C랑 똑같으면 돼.
이게 평균값 정리라고요. 그러니까 이 빼기 영이니까 뭐야? 이. 에프 이 뭐야? 사. 에프 영 영이니까 뺄 필요 없고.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엑스지. 거기에다 C 대입하니까 이씨잖아. 그러니까 이씨가 뭐야? 이지. 그지? 그러니까 C가 몇이야?
일,
일이야. 오케이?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삼 빼기 영분의 에프 삼 빼기 에프 영이 F prime C지. 맞아? 돼? 그럼 삼분의 에프 삼이 뭐야? 이십칠 플러스 육이니까 삼십삼. 영은 영이니까 필요 없지. 미분하면 어떻게 돼? 삼 씨 제곱 더하기 이지. 이거 몇이야? 십일. 십일은 삼 씨 제곱 플러스 이. 삼 씨 제곱은 구니까 C제곱은 삼에서 C는 뭐 나와? 풀마 삼인데 어뜨? 루트 삼이죠. 풀마 뭐라고?
삼,
루트 삼. 근데 이 사이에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뭐야? 루트 삼이라고.
삼,
루트 삼. 알겠어요? 돼? 해봐. 밑에 있는 거 두 개. 십팔 번하고 이십 번 해보세요.
없는데요,
아, 이건 안 줬어?
네.
해야 돼요? 할 줄 알겠지? 할 줄 알아? 해봐 빨리. 다시 한번 해봐. 옆에다가 그냥 다시 한번 보던가.